말해. 내가 바지 하나.
오토바이 있다.
바지 떨어지. 바지.
아? 아, 나 오토바이. 사집 없는데?
아, 사지.
나 오토바이야. 동쪽원이. 맨션이랑 저기 나눠 먹겠다. 팔각정이랑 구댕이.
이렇게 안 먹어.
우리 U자 이용하면 될 것 같은데? U자 이용하자. 아. S자 버기 출발.
레드, 레드, 레드. 아, 라이트 남고. 아, 레드 피. 담배 하나 먹어놨어. 파트만 더 필요한 사람.
뭐라고?
찍 필요한 사람. 패드 남아.
오케이. 나 필요. 그럼. 준비해. 가야 돼.
아,
시작까지 그냥 올려도 돼, 일단.
아.
차 소리 난 거 없어. U자 내리고 삼진만 조심해. 그치? 여기.
반초 먼저 딸게.
차 소리.
다시 한번 나야. 털려진. 다 빼야겠다.
우리 여기 2번 따져야 돼. 꿀집이랑 대창이랑 철사봉. 기억이 안 나.
한번 들어가 봐.
내가 들어갈게.
돌아서 가. 잠깐만, 다 마우스 봐.
내가 추가 파밍 할게, 여기서. 아. 여기 이쪽, 이 집 2층 내가 있는.
우리 여기서 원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셀집이랑 뭐 대창 없으면 들어가도 되는데.
뛰어.
M4 거기 있을걸? 없으면
좀 준비해봐. 쓰지 안 보이거든?
오케이. 있어, 있어. 거기 없으면은 내가 두 번째 떨어뜨린 데 있어. 오토바이 타러 간다.
쓰지 먹을 준비해야 돼.
어, 내가 갈게.
개머리판?
민아, 나 돌아볼게, 째줘.
잠깐만, 아, 나 차 굴러간다. 아, 씨. 뭐야, 이거. 나 이거 차 못탄다.
내가 막아줄게.
막아봐. 따.
난 타고 올라와. 타고 올라와서 셀집 체크해줘.
봐봐.
셀집 들어가면 U자에서 초밥해, 반쪽.
안 나온다. 스톱.
오른쪽 위로 튀면 그냥 맨션 들어가자. 반초 능선에 있다. 커드를
아, 먹어놨어. 쉘터, 일단. 차 바퀴 다 깬다. 아, 포커싱 맞출 뻔했다.
갈 준비해야 돼, 이제. 왼쪽 밑으로 튀면 차고 노려봐야 될 듯? 아, 오른쪽 밑으로 튀면.
왼쪽 위로 갈래? U자? 아, 쓸집에서 하자, 쓸집에서 하자. 어, 쓸집에서 하자. 대창 체크하자, 대창.
짱 지한 거.
오토바이 소리. 여기서 오른쪽 위로 뛰면 슛 돌아가자.
구상 3개에 넘. 아, 먹었다, 먹었다.
배열 남는 애 없. 오케이.
만 먹.
오른쪽 위 뛰면 완전 숲 가고, 왼쪽 위로 튀면은 일단 U자 들어와 있나 확인해봐. 왼쪽 위로 튀면 4주까지 노려봐도 될 것 같은데. 여기? 아니면 여기 둘 중에 하나? 겜지나 판? 이렇게. 일단 U자 들어온지 계속 체크해야 돼. 한 명이 U자 고정하자 그냥.
밖에서
왼쪽으로 튈 시에 우리 U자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야 돼. 아, 왼쪽으로 튀면 내가 바디로 다 체크할게 그냥. 빈 곳 들어가자. 겜지가 제일 나아 보임.
1호 팀은 어떡할
오른쪽 위로 뛰면 맨션 가고.
끝에 걸치면 우리 중앙적. 진짜
딱 이 공간을 우리 지를 때 이렇게 질러야겠다, 그럼.
있어.
어.
진짜 빠졌.
야스나 쪽으로 위쪽으로 되면 그냥
바퀴 깼다 이거.
어떤 거? 다시야?
차에 두 명의 레턴 하나 타고 가면 될 것 같아.
버리자 이거.
바퀴 보고
길 막지 말고.
바뀌었어 원.
나이스.
타. 막자 이거. 한 단지로 막자 Under야.
이제 수상만 하면 돼.
그라인 내주자 그냥. 이거 세줄게 쉘터 기다려봐. 그때 말해. 어.
토발 소리. 가고. 나 여기 통관 있는다.
어. 탄 개. 터담. 나 혼자 있어.
이쪽으로 박으면 나 이쪽으로 오는 거 다 받았어. 2번. 근데 나 2번에서 한번 들키면 그냥 기절시키고 빠질 거다.
어.
집 단지로 다시 들어간다. 차소리.
와이. 구덩이. 가자. 앞에 구덩이 이거 싸우러 간다. 3번 쪽 싸울 거야.
킬 뺏어 먹어.
오토바이 한 대니까 싸우러 갈 거야 이거. 떴다. 인가? 4병 풀쿼드로 3번. 7탄 해우소.
난 7탄 없어.
난 7탄 한 번도 없어.
여기 해우소는 없어. 너 2배냐, 이놈?
4벤.
아니. AR.
아니? 야, AR. 이거다 이거.
이거 내 쪽 박으면 나 여기 폭랜딩 한다.
아, 해.
대기한다, 폭랜딩.
싸우는 거.
그냥 들어오는 거 보면 돼. 우리.
웬만하면 밖에 있는 애한테 기절당하면 안 돼. 킬로 바로. 아, 잠깐 지금 감도 조절 좀 할게. 지금 괜찮아? 지금 괜찮지? 지금 괜찮아? 오케이.
마이크로 꼬부렸어?
원 바뀐다.
우리 어차피 갈 데 없어.
나이스!
나이스.
이거 막자, 이거. 우리 한테 박을 한해정원? 근데 이거 박으면 주변에서 그냥 다 쏴준다. 확인? 집안에서 그냥 버티면 돼. 이거 다 쏴줄 거야. SQ 하나, EM 하나. 이거 대창 합류. D에서 EM 둘.
EM 둘.
로고 날짜 우리 이번 라인 줄 거야. 대창 풀 스쿼드. 한번 해보자. 오랜만에 원도 줬는데. 에이스 둘.
에이스 둘.
저거 반초야. 에, 그리핀 레드 하나.
브리피는 레드 하나.
이거 RS다. 쉘터. 대창에서 각이 나오나? 반초야, 반초.
에이스 셋.
에이스 셋. 반초야, 저거. 쉘터 지금 팀 많다 그러면. 이거 킬 로그 읽어. 빨간 거만 읽어. 에, 진한 거만. 맥스라나.
맥시 화이트 하나. 화이트 둘.
화이트, 오케이. 안 보여.
화이트 셋. SK 둘. SK 끝. 화이트 둘, SK 끝.
맥스 끝. 화이트 셋이야. 화이트 셋이야. 오정대 떴어? 그러면 아니야, 이거 소마즈랑, 나 넬리타랑 소마즈랑 감빈 봤거든?
오케이, 화이트. 확인했어.
없어. 스쿼드야.
야, 쉘터 1번 에미사니까 조심.
원 바뀌어.
갈 데 없어. 가려면 여기? 3번 한 번? 3번은 안 차. 근데 저기 막 소강 상태. 다음 번에 또 엄청 싸울 거야.
네.
맥스 구덩이 막아야 돼. 구덩이 3번 구덩이 막아야 돼. MVP 하나. 3번 막아야 돼. 얘는 올 데 없어.
이거 헤어서 버리는 게 낫지 않나? 내, 그냥 있을 때 그냥. 맥슬 셋, 둘인가? 오케이, MVP 둘.
맥스 셋. 아, 둘이야?
MVP 둘.
우리 이제 3번 봐야 돼.
EM 둘. EM 둘에 그리핀 끝난 거 매드 둘인가? 차소리.
레드 셋이야, 레드 셋. 레드 셋. 어. 둘 죽었어. 초반에 죽었어. 셋이야, 셋이야, 셋.
셋이야, 그럼. 아, 셋 맞네. 셋 맞아.
차소리 돌아가. 여기 나무 똥까지 총알 박힌다. 3번. MVP 셋에.
차소리. 차소리.
다시야. 여기. 야, 여기 아웃 서클 3번. 3번 아웃 서클. 3명. 레드 끝났어.
나 폭랜딩 한다. 폭랜딩 한다.
3번 3명. 얘네 아웃 서클. 연막 핀다.
우리한테 오겠다, 이거. 포탑 지우고.
찔러 한다, 얘네 연막 피고.
차 탔다.
차 움직인다.
확인, 차도.
구덩이도. 이 구덩이 먼저 보자. 그냥 3번 냅두고. 얘네부터. 막았어. 턴으로, 턴. 왼쪽 갖고. 끝났다. 하나 더 기절. 라스트.
하나 기절. 확킬이야, 확킬이야, 확킬이야.
집으로 들어와봐. 그냥 형 집으로 들어와. 집으로.
쿼드로 뒤 벽에 박은 것 같은데, 뒤에?
오토바이는 몇 명 죽였어? 오토바이. 둘 다 죽였어? 그러면은 외벽일 것 같아.
아, 여기 벽이 아니야? 라스트 외벽 아니야? 아, 여기 연막 속에 있을 수도 있겠다. 똥칸.
폭 까봐, 폭 까봐.
그리고 이거 여기 들어왔어. 괴롭혀야 돼, 2번. 아직 아웃 서클에 있다. 아니야? 보인다. 아니다, 연막이었어, 그냥.
봐야 돼, 봐야 돼. 나 쿼드로 온쪽 볼게, 내가.
배울 있으면 네가 멀리 봐. 가까워 볼게, 내가.
오케이, 오케이. 연막 있는 거야, 이거 똥칸? 3번?
아니, 몰라, 몰라.
빠지긴 했어. 나중에 밑에 붙인대. 제 창도 나와야 되거든.
아, 밑에 쓰면 돼. 아니, 다 괴롭히고 우리가, 여기 만약에 우리가 여기 클리어 해야 돼, 이거.
이거 나가보자, 나가보자, 나가보자. 클리어하자. 클리어하자.
오른쪽으로 나가서 클리어 할래?
아, 그쪽으로 나가서 클리어해. 다 나가자.
차소리. 누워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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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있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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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연막 쳐줘, 연막 쳐줘, 안전하게.
오케이. 터지면 살릴게. 먼저 너가 살려주라. 나 약할게.
살려주고 1, 2번 괴롭히면 돼. 1, 2번, 1, 2번 괴롭히고, 우리가 2번, 1, 2번 괴롭히고 죽이고 2번 써도 되고, 아니면 그냥 앞에 그냥 여기 써도 되고. 결정만 하면 돼, 우리 그냥. 이제 그 원 온다? 나 쿼드로 차 쓴다.
이거 연막이 있네. 3번 연막 있어. 연막 또 펴졌어.
오케이. 그럼 죽이고 가자.
태우소. 죽이고 가야 돼.
그 언더가 2번 시야 좀 봐줘.
그리고 형, 2번 쪽 없는데?
어디 없다고?
2번 쪽 없는데?
없어? 그럼 내가 들어가 있을게.
이거 몰라. 근데 밑에 구덩이면.
버기 탔다. 아, 들어가 있을게, 그럼.
들어가봐, 들어가봐. 형 있을 수 있어.
아, 그리고 뒤에 버기 탔어, 그리고.
거기 내가 죽일게. 이긴 거 조심해, 밑에 형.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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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3명이야, 3명이야.
3명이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이거 잡자. 이거 Under. 여기서 기는데 잡자, 3번.
그거 잡고 여기 들어가야 돼. 여기 들어가, 2번.
셋이 하나 죽었는데? 얘 죽었나 보다. 그러면.
어, 밖에 있는 애 거기 3명이야.
구덩이.
2명인가 3명이야. 못 써, 못 써. 못 써, 못 써.
있어?
어. 그냥 왼쪽 써야 돼, 왼쪽 써야 돼.
왼쪽. 쉘터 쪽?
어, 둘, 둘. 저 앞에 둘, 아니, 그 오른쪽 둘. 어.
걸어서 갈 거지. 오케이.
차 써야 돼. 130. 차 써야 될 것 같은데. 차 쓰고 앞에까지 랜딩 해보지, 이노.
차 쓸게, 차 쓸게, 나.
오른쪽 때문에 못 가, 이거. 뭐야. 아, 언더는 간다, 뛴다. 그냥 너 차 써, 이노. 차 써서 여기 앞에 엄폐 잘 만들어봐.
다시야, 길막.
천천히 해. 그 돌 좋아 보이는데?
이거 돌 쓸게. 왼쪽에서 나 쏘는 거야.
떨어져. 페이탈 왼쪽 밑에 있어. 엄폐장 3번에. 불 보였어 일단.
페이탈 처음에 하나 죽었지 않았나?
페이탈은 뭐
아닐 수도 있어. 그냥 난 그렇게 기억.
3번 때문에 바빠지. 페이탈 안.
저 보이는 거 아니야? 200방향? 보인다. 210방향. 거기 아까 보였었어.
걔네 안 쎄있을걸?
나무에 말고 능선에 올라갔다 내려갔다.
내가 본 거 레토나 뒤에 둘이었어. 위에 한 명 있. 밑에 하나.
<laughs> 까비.
아, 아.